지금 내가 살아오면서 생각 한 번도 안 해본 거를 한두 달 만에 어떻게 답을 내릴 수가 있겠어요.
음.
그리고 그때랑 지금 선생님이 살아오신 거랑 지금 하는 일이랑은 되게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자유롭고 여유로운 삶으로 지향을 하게 된 지는 사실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네, 네.
거기서는 어쩌면 저보다 어릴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도 답을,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는 어떤 한 일을 한 십몇 년 하다가 아, 이래갖고는 또 안 되겠다 싶은 게 자기 공부인 거였어요.
음. 네. 네.
이제 자격증이라고 하죠.
어, 나 자신.
예, 어차피 회사 다니셨다고 그때 그랬잖아요.
네.
내 몸값을 올리든지 아니면 뭔가를 대안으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됐다고 선생님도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리 세대 때는 아, 또 자격증이 필요하면 하는가 보다 그러고 또 자격증 공부를 또 몇 개를 또 막 공부를 했어요.
그걸 고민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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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도 끊임없이 공부하시는.
그래 봐, 예, 끊임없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사회 나가면 그게 안 되면 안 되잖아.
네.
내 준비가 안 되면 다음 거를 그만두면 할 수가 없다는 것 때문에 정말 뭐 시간이 나면은 막 힘들게 이제 그런 거를 했어요.
그렇죠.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준비를 해도 또 거기 안에서 끊임이 없어요.
네. 네.
없어요.
끊임이 없다는 게, 네.
그게 이제 자유롭지 못한 거죠.
음.
여유롭지 못한 삶은 끊임이 없어서 아, 내가 이렇게 준비를 그전에도 이렇게 했는데 준비를 했는데 왜 또 이렇지?
아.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지금 본업을 하고 있다가 혹시 이 일을 내가 언제까지 어, 할지 모르니까 내가 이 나이 때 맞는 일을 하려면 또 여기에 필요한 그런 자격증을 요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이 자격증을 따서 옮겼는데 또 여기서도 똑같은 고민을 하게 된다는 이 밤, 이 고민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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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직업을 변경을 해야 되면 네네. 네. 예, 똑같은 고민이었어요. 제가 아, 나는 이것만 따면 아, 그래도 좀 노후까지 일을 할 수 있어. 물론 노후까지 어떻게든지 어딘 들어가서 할 수 있지만 그 마음은 다- 단지 직업의 그 분만 바뀌었을 뿐이지 항상 그 마음이 똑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음, 계속 불안하고, 음, 음,
그래서 아, 도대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내가 오늘 당장 좀 쉬울 수도 있지만 괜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계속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 준비하는데 또 사, 오 년 걸리면서 또 물론 이제 그 준비한 걸로 또 나 일도 또 하고 했겠지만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게 이렇게 이제 항상 있으면서 고민을 좀 이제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네. 음, 이거 끊임없이 쳇바퀴를 돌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셨나 봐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그게 있, 있나 봐요.
네.
사람이 생각하는 길이 있대잖아요. 자기가 길을 나는 대로 이렇게 어떤 생각에 마음의 길이 이렇게 터진 이렇게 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항상 뭐 좀 다음 거를 좀 많이 준비 좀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는 내가 그 길로 내 마음을 자꾸 생각하고 생각하고 해서 이렇게 경매까지 오지 않았나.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또 준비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왜 똑같지? 또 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이렇지?
음,
하는 생각에 또 뭐가 있나?
음, 네,
이렇게 또 가고 가고 어떨 땐 좀 병적인 것 같이 생각 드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아, 그런 내가 자꾸 생각하고 앞길을 자꾸 조금씩 준비하는 이게 내가 습관화가 몸에 되어 있지 않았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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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경매까지 이렇게 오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어떻게 보면 계속 내가 현재를 살면서 미래를 걱정하고 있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드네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그, 저도 또 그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네. 네.
아, 이거 내가 약간 병적인 <laughs> 뭔가 있는.
제가 생각할 땐 그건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선생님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을 내다보고 행동하는 게 조심스럽고 예민한 성격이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선생님은 그냥 나는 단순히 앞으로를 계속 준비를 더 철저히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왜 병이에요?
네.
그럼 저는 완전 저...
그 저는 한 사십 대 모르겠어요.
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사십 대 한 초반부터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부터 제가 노후도 아니고 중년, 중년이라고 그때는 솔직히 요즘 나이에 중년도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나머지 예, 하프타임을 내가 어떻게 준비할까 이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음, 사십 대 초에. 네. 네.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혼, 괜히 혼자 그래서 어, 나 이거 뭐, 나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신경을, 예, 그리고 이제 건강, 건강도 건강이지만 내가 뭔가 이렇게 자격증이든지 뭐든지 뭐가 쌓여서 내가 이게 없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거기에 신경을 많이 쓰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또래 그 친구들이 갖지 않은 고민을 내가 좀 먼저 하는데 나중에 한 몇 년 지나면 그 친구들이 같이 하고 <laughs> 있는 거예요.
음, 음. 남들보다 좀 먼저. 음, 선구자네요, 선생님.
아, 뭐 모르겠어요. 그냥 그 친구들하고 막 그런 걸 걱정을 나누진 않아요. 어차피 안 하는 뭐 한 친구를 근데 저는 그랬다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이제 그 친구들이 또 이제 물어보면 또 이야기도 해주고 나도 그 그래서 네가 그렇게 뭘 했었구나라고 물어볼 때도 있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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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거기까지예요.
음, 음.
그냥 친구들하고 뭐
그래서 선생님 주변 분들보다 선생님이 조금 더 앞서 나갔던 부분이 조금 있다는 생각도 드-, 드네요.
강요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앞서 나가다 보니까 선생님 주변 사람들보단 덜 가는 길을 가니까 선생님은 조금 더 외로웠다는 생각도 들고 혼자 간다는 생각이 드니까 여기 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혼자 스스로 고민을 더 많이 한 거잖아요.
음, 뭐 예, 예. 네.
그냥 제가 생각할 때 그냥 육체의 나이를 떠나서 선생님의 내면의 그런 성장을 저는 분명히 많이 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 과정을 통해서.
네.
그러니까 누구보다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 하루에 세 채를 낙찰받았으면 저는 머리털이 남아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농담이 아니고. 이거 아무나 못해요.
제가 제가 그날 세채 낙찰을 갑자기 받고요.
네.
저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계속 사실 진짜 열-, 입찰도 열심히 하셨고, 어.
한 채는 제가 말 전화 드렸잖아요. 포기하려고. 저 그냥 이거는 안 하면 안 되고.
맞아.
왜냐면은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게 갑자기 오니까 아, 이게 화가 되나 독이 되나 막 오히려 좋은 운 이런 거보다는 아, 이건 너무 나한테 분량이 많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제가 그냥 어, 한 채는요 너무 높게 써갖고 제가 그런 거 아닌가 막 어떤 핑계를 대잖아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도대체 얼마를, 얼마의 목표인데 얼마를 더 쓰셨으니까 이제 말씀을 해주셨을 때 선생님이 아니 선생님 인생에 살면서 그거 뭐 별거 아니고 선생님 투자 금액에 만약에 월세를 나서 얼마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 말을 하니까 한 쾌 그냥 딱 그 <laughs> 마음이 탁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밤에 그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
아, 이거 세 개 중에서 그냥 두 개만 하면은 내가 마음이 편한데 세 개는 이건 아니야, 내 게 아니야, 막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음, 음, 잠이 안 올만 하죠. 그 고민이. 이게 뭐 일, 이백만 원 돈 고민이 아니니까.
네.
일, 이백만 원 돈이 사실 월급으로 치면 굉장히 큰 돈인데 사실 경매에서는 어쩌면 우스운 돈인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날 때는 좀 감각이 무뎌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그때 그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항상 이거는 저도 경매를 할 때 그 입찰 가격에 대해서는 아, 백만 원, 이백만 원 엄청 큰 돈이잖아요. 아, 이거 내가 백만 원을 더 올렸으면 아, 이거 내가 며칠을 일해야지, 몇 달을 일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인데, 모을 수 있는 돈인데 라는 생각이 저를 좀 가로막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되게 많이 들어서, 이거를 경매 입찰 가격에 대해서는 항상 단순히 숫자라고만 생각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만큼을 써서 수리비를 얼마를 드리고 세입자를 받으면 내가 들인 돈 대비 얼마가 들어오나에 대한 수익률만 생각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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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선생님이 만약에 이 집 이제 수리 비용도 이제 들어갈 거고 여기가 세도 이제 놓을 거잖아요. 그러면 세를 만약에 받았다, 그 수익률은 얼마 정도 나오는 건데요?
제가 여기는 수익률이 한 그때 십사 퍼센트 이렇게.
음, 십사 퍼센트 정도.
예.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이 지금 들어가는 돈이 만약에 얼만데 그게 달달이 십사 퍼센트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 이거 그걸 어디서 받냐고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계산을 안 했거든요.
음,
몇 천만 원에 얼마에 막 이거 계산을 했거든요. 근데 순수하게 내 돈 딱 들어가서 달달이 얼마 몇 프로가 나온다 이 말씀을 딱 들으니까 굉장히 간단한 계산법인 거예요.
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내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갑자기 세채 받으면서 마음이 좀 어떤 이유든지 제가 버려야 <laughs> 됐다는 마음을 그날 가져서 전화를 드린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주- 음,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그냥 한 번에 딱 말씀해 주셔서 뭐 그날 뭐 일체 마음이 없이 그냥 다음 이제 잔금 치료는 가자, 가보자 또 그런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여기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한 달에 떨어지는 게 얼마 정도 돼요? 그럼 만약 임대가 선생님 생각하는 대로 나갔다 하면 차익이 얼마나 돼요?
여기는
아니 뭐 그거는 불편한 부분 제가 다 자를 거예요, 선생님.
아, 그래요?
이거 다 연결되는 거 아니니까.
제가 지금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건 이제 뭐 자르실 거니까는.
네.
제가 이걸 얼, 여기가 얼마 정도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여기도 오백삼십오로 해요.
오백에 삼십오요?
네.
여긴 천은 안 돼요? 조금 안 나올 것 같아요.
요, 요 동네는 일단 천이 잘 안 들어와요. 근데 천으로도 해보세요. 오백사십 했나요? 여기 삼십오 했나요?
그때 오백에 삼십오 정도나 천에 길가집이라 천에 한 삼십칠? 이 정도 생각해도 괜찮겠다고는 그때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길가집이라.
그래요? 계산을 오백에 삼십오로 했다는 거죠.
그때 당시엔 그랬죠.
음, 그럼 한 단계 높여서 올려놔요. 그럼 오백에 사십이고 천에 삼십오예요.
예, 그렇게요.
네, 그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한 이십이만 원 정도 하니까 만약에 삼십오 정도 된다 그러면 한 십이만 오천 원?
음,
달달이.
음, 십이만 오천 원.
저한테 남는 거죠. 예.
그래요. 원금 이자 내고 십이만 오천 원이면 훌륭한 거죠.
네, 그러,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는 옥상 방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요인은 사실 거주했던 집을 한번 살펴보니까 치명적인 거는 없잖아요. 네.
네, 네,
저 곰팡이도 뭐 심한 것도 아니고, 네.
네.
뭐 수리 비용이나 중간에 들어갈 돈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만 여기 수리 싹 해놓으면 또 이게 공간이 넓으니까 오래 거주할 사람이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 그리고 위치가 좋잖아요.
음. 네, 예, 예.
딱 길가변이어가지고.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생님.
네,
그래서 여기 계셨던 분은 아까 세입자가 거주하시는 집이었고 전에 배당 다 받으셨던 거고, 근데 요 세입자분도 좀 얘기를 나누셨다는 거잖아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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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마음고생을 이분도 많이 하셔서.
예, 들어온.